자, 요즘에 버티컬 마우스로 마스터 구간에서 솜브라를 하고 있죠. 버티컬 마우스가 뭐냐? 근데 이게 적응이 되니까 원래 쓰던 마우스를 잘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금화 구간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과연 현지 적응을 했을까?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안녕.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아휴, 아우 또 무슨 놈의 쟁탈이야. 안녕하세요. 다시 잠들고 싶어 너의 온기 속에서.
화이팅. 우리 화이팅.
둠피, 겐지, 자리야.
겐지 둔피 있어요? 아, 아이씨.
자, 자리야 라인.
툭
오케이.
브리기트 하나.
브리기트 있어. 브리기트 하나.
나이스. 어우 존나 잘해.
그래서
잘해 잘해. 양념 중. 중앙 빠진 거임.
네. 어, 미안, 미안.
라인 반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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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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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라인필, 라인필.
라인 컷. 나이스.
자라 진짜 자라 자라.
하나 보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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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쭉 들어가자.
형들 형들.
자리야 보는,
쭉쭉 들어가자.
예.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아우.
어.
잠깐만요.
아이 쏘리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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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아 이거?
우리 아나 지켜줘. 라인 옵니다.
안 잡아 이거.
아나 뒤에 있고. 아,
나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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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필.
하나, 하나.
나이스.
하나 딸피야.
보는 중.
아! 부착. 두비반.
딸피대.
형들 둔피 좀 앞으로 그냥 됐다 나 많이 봤네.
거점 살살 밟을게요. 네.
라인 잡고 가지고.
아이고 밀렸다. 네. 아 쏘리요. 제가 늦게 왔다. 오! 이게 뭐야?
그, 그, 다 빠졌어. 잘 빠졌어.
켜봤어요. 방호 빠짐 쟤네. 아나 조지 버리고 가자. 뽕뽕 스턴하고.
수면총 빠졌어요.
오케이. 아나 보러 갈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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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컷. 나이스. 쟤네 힐 없어요.
어, 우리도 라자 들까요?
안 되겠나? 아, 오케이 뺄게요.
아, 예. 굳이 라자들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난, 난 들어야 될 것 같아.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야, 안 아프다.
와 진짜 존나 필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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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러면 빠졌어요.
하나 반.
안 아프, 안 아프.
아나.
피 뺐다.
와 이거 아나 못 보겠는데?
그러니까, 라자 안 되니까 하나를 못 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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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우, 망치.
하나 컷. 나이스. 겐지 위에. 아, 방어구 받았다.
어. 윈디 힘들지 않아요.
오!
그러니까, 이게 힘든데.
윈, 윈디 좀 힘들다 이거. 바로 솜브라 해야겠다. 음. 치명 삼십팔이면 핵 아닙니까? 뭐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지만. 겐지 위에 있다. 겐지! 겐지 반. 네.
아, 이거 못 밟았다.
아이구야.
야, 근데 이거 누가 라자 하지 말자 했어, 아까.
이겼어.
절대 윈디로 할 수 없는 조합인데.
어.
에, 루시로 왜 안 나?
일, 이, 삼 가장 얘기인 것 같은데. 왜냐면 것 같아, 이거.
뭐 안 나.
아.
윈디다 없어요.
준비 해킹.
너무 좋다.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우리 체관리 안 되는데 이러면. 네. 어.
어.
겐지필. 나이스.
아, 들어있어요.
아. 준비 해킹.
왼쪽에 자리 혼자, 왼쪽에 자리 혼자. 저 자방 빠졌어, 자방 빠졌어.
일단 못 들어오게 하고. 네.
어우, 미치겠네요. 왼쪽 이 층에 하나. 아, 이거 자리야 버티지.
준비 해킹.
그러니까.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
가자. 라인 빨리 잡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예.
뒤에 겐지 있어요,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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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겐지 heal pack 먹고 와요. 준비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왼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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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다 왼쪽이야.
겐지 겐지 해킹. 스턴 빠지고.
이제 용검이 다 들어요.
나이스. <laughs> 내 잡으러 나 뛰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니, 이걸.
겐지 해킹.
이건인데, 이거. 어. 어.
겐지 해킹 해놨어. 요건 뺐다. 개이득이에요 이거.
이거지.
이엠피 석양하자 거점에서 애들 거점 밟고 이엠피 석양.
이엠피 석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점 밟으면 그러면은 맥크리 케어 달랍니다.
맥크리 풀 케어 해봐, 맥크리 풀 케어 해봐.
이엠피 대기할게요. 쟤네 거점 밟으면 가.
방금 밟을게요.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이거 앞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부터.
그, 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탄 있다.
자리야부터라면서 다 왜, 브리트 먼저 가. <laughs>
두비 뒤에.
그 뒤에.
야, 제발.
나이스.
가비.
이번에 우리 자탄 있, 아 쟤네 자탄 있고 먼저 걸어도 좋겠다. 그럼 쟤네 오른쪽으로 옵니다.
먼저 걸어야 돼, 먼저 걸어야 돼.
오른쪽 오른쪽. 루시님 조심. 앞, 앞에. 날, 날, 아.
어.
아이고야.
걸자, 우리도.
나이스. 라인 해킹.
응. 아, 오른쪽에 그 맥크리, 맥크리, 아, 하나, 하나, 하나.
쭉 가자, 쭉 가자.
브리트 봐줘, 브리트 봐줘, 우리 브리트, 우리 브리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아.
자리 해킹. 나이스.
나이스.
가보자. 라인 노잼브다.
이제. 아, 삼삼인데 완전? 삼삼이면 이거 살짝 뒤로 빼면서 다
바스인가? 뭐, 뭔 소리 한 거야? 루시에, 아, 이거. 아, 존나 아프다.
자라 필, 자라 필, 자라 쳐봐, 자라 쳐봐.
예.
한번 깨져요.
힐, 힐 조금만 될까요? 솜브라.
자라 쳐봐.
아, 우리 왜 이렇게 헬기를 <laughs> 솜브라니.
자라 딸피, 딸피처럼
오케이. 좀 빨리 채울게요. 체력이 없다는. 라인 개피.
너 깨우면 안 된다.
아, 자.
나이스. 네.
왼쪽에 자리야.
아야. 쭉쭉쭉쭉쭉쭉 밀자.
브리트.
나이스.
나이스.
조금만 될까요?
아, 이거 대치하죠. 솜브라 궁 거의 다 채웠는데.
오른쪽.
자라 딱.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라인 개피.
양이 비. 아, 이거 죽겠다, 이거 나.
조금만. Nice. Nice.
그,
Nice. 좋아, 좋아.
나이스. 왼쪽으로 돌아요, 저는.
존나 아프다.
아니, 일
훨씬 나.
최대한 최대한 이엠피 파밍할게요. 라인 해킹.
어.
뭐야, 위치량이 너무 아, 더 샀었냐? 뭐야, 위치량이 너무 아, 더 샀었냐? 뭐 여튼 이엠피 있습니다.
상대 자탄 있지 않나? 썼나 방금?
그러면은 아 이게 우리가 이속이 없어가지고 제가 먼저 잘 걸어야 되는데 일단 일단 얘네 초월 있는 것 같아요.
이엠피 망치 바로 가야 돼.
오른쪽에 제나타 혼자 숨어있네.
이렇게 망치 해볼게.
뭐야? 뭐 뭐야? 아 죄송해요. 아 솜브라
뺄게, 뺄게, 뺄게. 이거 나 붙는다. 뭐야.
위치방이 소리 들었나 보다. 예.
뒤에 루시우. 나왔어요.
막았나?
이거 방치 또 올리면 이엠 자탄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살치, 방금 네 명 붙였어.
둘 중에 둘,
투가 나 산 거야.
둘 중에 하나 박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엠피,
아니 일단
예.
잠깐 막,
막판이야 다 써야 돼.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할만한가?
자리야 자라 자탄 있는 거 자탄 있다 자라 자탄 있다 자라 자탄 있다
디바이킹.
라인필, 라인필, 뒤에 라인필.
나이스. 솜브라 힐 좀 줘, 줘야 돼.
자라 자탄 있다 했다.
자탄 있다. 나이스. 아이고.
아니 자탄.
아 이거 비빌 것 같은데. 쟤네, 쟤네 궁 있을 것 같은데.
빨리 하고.
나이스. 크다.
나이스. 이거 비벼야 된다.
우리 랠리하고 돌아요 좀 있으면. 이거 이거 들어온 거 해킹 해줄게. 레그볼 해킹. 나이스 랠리.
와 자리야 머리 네 대 때렸다.
예.
자라 필 자라 진짜 필 자라 필 진짜 필.
레그볼 해킹. 나이스. 잡았다.
다 넣었어.
궁 잘 찬다. 못한다 송환아.
예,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We pick up the pieces and start again.
와, 진짜 감사 감사. 미쳤다. 예.
이야, 오랜만이에요.
For what it's worth, I'll try to change.
구독 눌렀어?
We can't fix our broken hearts. Loving me is not so goddamn easy as I think. You try your best to hold up, but I see you giving in. You know that we shouldn't keep it up like this. We hurt each other's feelings on and on.